민수기 27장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27장 12절에서 23절 말씀을 통하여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수기에서 두 번째 인수계수된 이 신세대는 슬로브핫 딸들의 스토리가 전체로 감싸고 있습니다. 시작도 슬로브핫이고 끝도 슬로브핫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서 계속 이어서 살펴봤듯이 이 슬로브핫 딸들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27장에 보면 슬로브핫 딸들이 하나님께 우리에게도 기업을 달라는 부르짖음으로 시작됩니다. 광야에서조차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슬로브핫 딸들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들으시고 즉시 응답하신 것으로 이 신세대의 이야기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신세대의 결론, 슬로브핫 딸들의 결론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명령, 즉 하나님의 당신을 향한 백성의 부르짖음에 슬로브핫 딸들도 즉시 응답한 것으로 결론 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세대는요, 이 신세대의 여정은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때 응답하신 하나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도 당신들의 백성에게 부르짖을 때 이 신세대는 이제부터 즉시 그대로 응답하는 방향으로 이제 흘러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부르짖음에 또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응답하는 이 새로운 신세대가 되기 위하여 이제 신세대의 첫걸음은 무엇으로 시작될까? 바로 주님의 명령, 주님의 말씀에 가장 먼저 듣는 리더를 다시 세우는 장면으로 이제 신세대가 첫걸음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27장 12절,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바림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라. 하나님이 모세를 아바림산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네 형 아론이 조상에게 돌아간 것처럼 너도 이제 곧 죽게 될 것이다. 이유는요, 그 므리바 사건 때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모세도 이제 하나님을 거역한 그 모세도 이제 아론과 같은 과정을 밟아서 죽게 될 거라 라고 이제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모세도 아론처럼 조상에게 돌아간다면 아론은 도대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죽게 되었는가? 자, 민수기 20장에서 보면요, 하나님이 지금 모세를 부른 것 같이 하나님도 그때 아론을 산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모세를 부르실 때와 아론을 부르실 때 이 모세가 느끼기에 다른 점이 등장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론을 부르실 때요, 혼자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그때 아론이 죽고 나서 그 대사장직을 위임한 엘르아살, 즉 후계자를 같이 산으로 올라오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죽기 전에 그 아론의 대제사장 옷을 다 벗겨서 엘르아살에게 입히시고 그 대제사장의 자리를 엘르아살에게 위임하시고 그 위임식을 모든 백성들이 다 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모세가 듣자 하니까 아론처럼 죽게 될 거라 하셨는데 그때와 모세의 생각엔 다른 점이 지금 생각났다는 겁니다. 모세는 지금 뭔가 크게 잘못 흘러간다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아론처럼 후계자와 함께 올라오라는 말씀이 없었다는 겁니다. 아론과 엘르아살이 함께 올라왔다면 나도 지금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같이 올라와서 이 리더의 자리, 이 지도자의 자리, 이 후계자의 자리를 누군가에 물려줘야 된다는 생각이 강했는데 하나님은 지금 후계자, 그 리더에 대한 말씀이 없이 침묵하시는 것 같았다는 겁니다. 이대로 내가 죽으면 도대체 하나님의 백성은 누가 인도할까? 다급해진 모세가 먼저 하나님께 그래서 질문하는 겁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의 간구는 무엇입니까? 나 같은 사람 한 명 더 세워달라는 겁니다. 나도 아론처럼 죽을 때처럼 해달라는 겁니다. 나 말고 다른 지도자를 이 회중들을 위해서 세우고 나를 부르셔야지 지금 왜 나 혼자 올라오게 했습니까? 라는 질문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리더를 세워야 이스라엘을 인도하고 출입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출입은 그들의 백성이 들어가고 나아가고 그 길을 인도하는 자를 뜻합니다. 모세는 하나님, 이대로 혼자 나 죽는 게 아니라 나 같은 사람 한 명 세워야지요. 나 같은 목자 세워야지요. 그래야 이 회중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한 사람을 세우는데 이전에 내가 했던 그 목자의 역할, 이들을 인도하고 출입했던 이 목자 역할, 나 같은 사람 꼭 세워달라고 지금 모세는 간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모세의 간구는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대답에 힌트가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하나님이 모세의 다급한 간구에 응답하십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너도 그러면 안수하여라. 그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자다. 내가 그 안에 머물겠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스라엘 위해서 사람 한 명 세워달라는 그 간구가 옳아 보입니다. 정당해 보입니다.
아론이 엘르아살이라 후계자를 세웠듯이 모세가 여호수아에 세워달라는 그 간구는 옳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 안에 있는 작은 흔들림에 정확하게 틀렸다고 옳지 않다고 가르쳐 주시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19절 20절 말씀입니다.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는 지금 반드시 누구에게 복종하게 하라는 겁니까? 엘르아살입니다. 아론이 엘르아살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듯이 모세도 여호수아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는데 이제부터 여호수아는 누구에게 복종하라고 하셨는가? 엘르아살이라는 제사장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가? 21절 말씀입니다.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탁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라. 엘르아살은 하나님이 어떤 역할을 맡겨주셨냐면요, 우림의 판결하는 자로 세웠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옳다 틀리다 대답이 있을 때 그 대답을 가르쳐주는 사람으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호수아, 하나님이 세운 여호수아, 모세가 그렇게 한 사람 세워달라는 그 리더의 여호수아는 이제 이스라엘의 출입을 결정할 때, 이제 이스라엘을 인도할 때, 이스라엘을 마치 목자처럼 인도할 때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는 리더입니다. 여호수아는요, 오직 무언가 결정해야 한다면 엘르아살에 찾아갑니다. 그럼 엘르아살은 혼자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옳다 틀리다 결정해 주시면 엘르아살은 여호수아에게 말하고 여호수아는 그 판결에 따라 옳다 그르다 길을 인도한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지금 새롭게 세운 리더는 오직 누구의 명령만 따르는 자로 세우셨냐? 하나님의 명령만 따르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대단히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모세 같은 사람이 없지요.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대면하고 친밀한 교제를 했던 자입니다. 그래서 모세처럼 온유한 사람이 없다라고 칭찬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죽기 전에 모세의 마음에는 작은 흔들림이 있습니다. 분명한 흔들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출입하고 인도하고 이스라엘의 목자된 자리에서 내 역할, 내 자리, 나 같은 한 사람의 지도자의 자리를 대단하다고 크게 여기다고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모세는 자기가 죽어도 자기와 같은 한 사람 세워지지 않으면 이 백성 큰일 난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목자는 모세입니까? 여호수아입니까? 엘르아살입니까? 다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출입을 결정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었다는 것을 지금 새롭게 시작하는 신세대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가르쳐 주시고 시작했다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모세가 대단한 것은 즉시 깨닫고 순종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에게 위임하고 그 여호수아에게 너는 이제부터 엘르아살에게만 복종하라. 왜냐하면 엘르아살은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이니까. 그렇게 이제 새로운 리더가 세워집니다. 이 새로운 리더는 오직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복종하는 리더였습니다. 많은 교회에서 목사님 한 명 바뀔 때마다 난리가 납니다. 목사님은 나를 이어서 누가 이 교회를 이끌어갈까 너무 걱정 많습니다. 목사님만 그렇습니까? 성도님들도 우리 목사님 말고 이제 누가 우리 교회 인도할까? 이 교회 누가 이끌어갈 수 있을까? 속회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사람 한 명 바뀔 때마다 교회와 성도들이 너무나 많이 흔들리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런데 교회도 가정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도 그 출입을 인도하는 분은 사람 아니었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하나님은 묻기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목자는 누구였습니까? 여러분의 교회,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기업, 모든 출입을 인도하고 모든 길을 인도하사 여러분을 목자 없는 양같이 되게 했던 그 분은 누구셨습니까? 그 자리에 사람 설 수 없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목사의 자리에서, 우리 받은 성교회 직분의 자리에서, 부모의 자리에서, 남편의 자리에서, 아내의 자리에서, 자녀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모든 기업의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사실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이 목자이신 것, 그거 하나 인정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단 한 가지였다는 겁니다. 언제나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복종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분께 묻는 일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것이 옳습니까? 틀립니까? 묻고 듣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 그 자리에 하나님은 사람 세우시기 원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 복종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우리도 그에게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복종하여 하나님 옳습니까? 틀립니까? 물으면 하나님은 언제나 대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음성에 듣고 순종하여 우리가 목자 없는 양같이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출입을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전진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14절 말씀 붙잡고 회개 기도하기 원합니다.